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오늘은 청주에서 오신 지인 두 분을 모시고 제주 공방에 들렀습니다. 제주에 여러 번 방문하셨기 때문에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공방은 함덕 해수욕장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찾기 쉬웠고요. 저는 5일 전에 예약을 했는데요. 갑자기 오전에 비가 내려서 예약 시간을 바꾸어 주십사 연락을 드렸었는데 흔쾌히 바꾸어 주셨어요. 도마 체험을 하러 왔는데 가죽공예와 우드펜 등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서 구경하는 데 좀 시간이 걸렸네요. 이제 도마 만들러 가보실까요? 가장 먼저 도안을 골라요. 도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직접 그리셔도 됩니다. 도안을 고르는 동안 사장님은 나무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나무마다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나무를 선택하고 그 위에 도안을 그려줍니다. 각자가 마음에 드는 도안을 골랐고요. 저는 고래 모양을 골랐습니다. 도안을 그릴 때 꼭 도안대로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전 도안보다 좀 크게 그렸어요. 자, 도안이 완성되었죠? 이제 자르러 갑니다. 알려주신 대로 천천히만 하면 초등학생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작업이에요. 도마의 형태는 완성되었지만 아직 시작 단계입니다. 고래도마는 굴곡이 많아서 난이도가 좀 있다고 하네요. 하마터면 꼬리 없는 고래가 될 뻔한 걸 사장님이 살려주셨네요. 나무의 옆면을 전동 사포로 갈아줘야 하는데요. 구멍도 내줍니다. 모서리 갈아내는 건 사장님이 해주셨어요. 난이도보다는 위험해서 이것만큼은 사장님이 해주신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하면 30%쯤 끝난 겁니다. 이제 힘을 좀 쓸 시간이 왔습니다. 꼼꼼하게 사포질을 해줘야 해요. 사장님이 주신 두 개의 사포가 닳을 때까지 땀이 나도록 문질렀답니다. 앞뒤로도 하고 구멍 속까지 정말 꼼꼼하게 해야 해요. 저는 나름대로 엄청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 거친 부분이 있더라고요. 여성분들이 보통 도마 체험을 많이 하는데 제 생각엔 남성분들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힘이 엄청 들어가거든요. 남성분들이 만드셔서 아내에게 또 애인에게 선물하면 어떨까요? 영상에서의 사포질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정말 여러 번 했습니다.
사포질이 통과되면 이름과 날짜 등을 새겨 넣을 수 있어요. 전 춘팅 어디가를 새겨 넣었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름칠을 해주면 완성입니다. 도마로 직접 사용할 예정이었는데 힘들게 만들고 나니 이 도마에 어찌 김치를 자르고 생선머리를 자를 수 있겠습니까? 어때요? 예쁜가요? 당분간은 전시용이 될 것 같네요. 체험 외에 전시장에 있는 물건을 직접 구입하실 수도 있는데요. 구입한 지갑에 이름을 프린트할 수도 있습니다. 덕분에 더 특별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춘팅 어디가 영상을 보고 예약하신 분들께는 사장님께서 10% 할인 혜택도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예약하실 때 말씀해 주시고 체험해 보세요. 감사합니다.